식당도 마트도 발칵이라. 역사상 처음 있는 일. 무슨 말일까요? 일단 이 그래프를 먼저 한번 보시죠. 음식점 생산지수고요. 음식료품 소매 판매 지수입니다. 2024년을 보면 둘 다 마이너스예요. 둘 다. 음식점 생산지수는 마이너스 1.9%고요. 음식료품 소매 판매 지수액은 마이너스 1.5%입니다. 야, 이거 말입니다, 여러분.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에요. 이런 일이 없었어요. 단 한 번도. 일반적으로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음식점 생산지수라는 것은 외식을 말하는 거잖아요. 외식이 마이너스 1.9%로 줄었어요. 외식이 줄면 집밥은 늘어납니다. 다시 말해서 음식료품 소매 판매 지수는 플러스가 된다는 얘기. 그런데 음식료품 소매 판매 지수도 마이너스 1.5%, 집밥도 준다는 이야기. 2023년에도 그랬거든요. 2023년에도 음식료품 소매 판매 지수가 3.0%인데 음식점 생산 지수는 마이너스 0.7%였거든요. 마이너스 3.0%와 마이너스 0.7%. 2년 연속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일이 터졌다는 뜻입니다. 놀랍죠, 여러분. 음식점 생산지수가 전년 대비 마이너스가 되고 음식료품 소매 판매 지수가 전년 대비 마이너스가 된다는 것은 외식도 안 하고 먹는 것도 줄인다는 이야기잖아요. 이것은요, 불황 때 오는 아주 특이한 현상입니다. 게다가 우리나라에서는 단 한 번도 이런 일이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경제가 심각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문제는 2년 연속 나빠졌잖아요. 3년 연속 나빠질 가능성도 크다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우리 경제는 저성장의 늪에 빠져서 최악의 시나리오를 쓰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심각하다는 이야기예요.
장난 아니죠. 실질적으로 보더라도 말입니다. 2020년 그 어려운 코로나 시기를 한번 보십시오. 음식점 생산지수가 마이너스 16까지 떨어졌잖아요. 외식을 안 했다는 뜻이에요. 반면에 말입니다. 집밥은 늘어났습니다. 음식료품 소매 판매액 지수는 4.6%. 이게 일반적이거든요. 이게 일반적입니다. 2022년을 보십시오. 집밥이 마이너스 2.5%예요. 음식료품 소매 판매 지수가. 그러면 외식을 더 많이 해요. 13.9%가 늘어났잖아요. 그런데 2023년과 2024년은 외식도 줄고 집밥도 줄고, 2024년도 외식도 줄고 집밥도 줄고, 최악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2년 동안 반입니다. 그만큼 우리 경제가 와 심각하다 이렇게 얘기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음식료품 소매 판매 지수, 이거 지금 봐서는 험악합니다. 험악. 2021년에 101이었거든요. 101.0. 그런데 2022년은 98.5예요. 떨어졌죠. 2023년 95.5입니다. 떨어졌죠. 2024년 94.1입니다. 지금 이 지표로 보면요. 3년 내리 떨어졌어요. 3년 내리. 음식료품 소매 판매 지수가. 집밥 해먹기 위해서 음식료품을 안 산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2025년입니다. 1월은 109.1까지 올라갔으나 2월은 81까지 떨어졌습니다. 3월도 90.3이에요. 더 어려워진다는 이야기인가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불황이니까 돈을 못 벌어오잖아요. 돈을 못 벌어오니까 여러분 돈을 안 쓴다는 이야기. 게다가 이자가 많이 높아져서 이자 감리라고 먹는 거를 줄인다는 이야기. 먹는 걸 줄인다. 집에서 먹는 거조차 줄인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하니 지금 얼마나 심각한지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우리 경제 자체가 식당도 마트도 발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현실이라는 뜻이죠. 그만큼 심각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외식도 그렇습니다. 외식도 지금 좀 심각한 양상을 보이거든요. 음식점 생산 지수를 보면 2020년에 100이에요. 2021년 좀 올라갔습니다. 101점.
2022년에는 115.0까지 쭉 올라갔어요. 외식을 많이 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2023년 114.2로 줄었고요. 2024년 112로 줄었습니다. 2년 연속 줄은 거예요. 2년 연속. 더 심각한 것은 2025년은 장난이 아닙니다. 1월에 106.0, 2월에 100.7까지 떨어졌고요. 3월에 111이에요. 지금 이 분위기로 보면요. 지금 2025년에도 음식점 생산지수는 그만큼 떨어진다. 외식은 그만큼 빠진다는 이야기잖아요. 이것도 말입니다. 진짜 심각한 이야기거든요. 바닥 경제가 무너진다는 이야기니까. 소매 판매도 안 돼? 아이고, 여기다가 더 심각한 거, 소매 판매도 안 되는데 외식도 안 하네? 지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경제가 어떻게 될까요? 우리 경제가 최악의 시나리오를 써갈 수 있다는 것 여러분 느껴지지 않나요? 저는 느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2025년 올해 경제성장률이 아마도 글로벌 금융위기 0.8%보다 밑으로 내려간다. 심지어 6.25 전쟁 후에 1956년 0.6%였거든요. 이때보다 밑으로 내려간다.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그러면 역대로 보면 말입니다. 코로나19의 위기 마이너스 0.7%거든요. 그때 이후로 진짜로 힘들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마 6월 3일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겠지만 분명한 것은요, 경제가 초토화되면서 경제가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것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그 정도로 시장은요 지금 신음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특히 말입니다. 내수가 완전히 초토화되는 느낌, 그러면서 자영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까지도 출폐업하고 있는 것, 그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그 정도로 어렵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요, 외식이 늘면 집밥이 줄고 집밥이 늘면 외식이 느는 게 상식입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외식도 줄고 집밥도 줄어요. 경기가 최악이라는 이야기예요. 먹는 것조차 줄인다는 이야기니까 얼마나 우리 경제가 나쁜지를 확실하게 설명해 주는 지표입니다. 문제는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2025년은 더 나빠지고 있다. 자칫 잘못하면 2025년에 최악의 시나리오를 쓸 수도 있다. 그 말 현실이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은요, 저성장이 심각하고요. 그 깊이가 더, 더, 더 깊어지면서 최악의 시나리오를 써간다는 뜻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정완진TV를 보고 있는 분이라면 무조건요, 돈을 벌어야 돼. 내 생업을 다 열심히 하면서 돈 벌고요, 현금을 쌓아가는 것. 지금 그것만이 가장 중요한 우리의 해법이다. 그 말씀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드립니다. 저는 그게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도 있고요, 부자가 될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여러분 진짜 조심하시면서 시장을 보는 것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우리에게는요, 지금 최선의 전략이다. 그렇게 말씀 올리겠습니다.